국토의 정중앙 양구. 양구 놀러올 고향. 양구는 한반도의 정중앙이라고 불려. 한반도의 정중앙 지점 좌표인 동경 128도 02분 02.5초, 북위 38도 03분 37.5초가 양구에 속하거든. 또한 양구는 펀치볼 지형으로도 유명한데 이 펀치볼 지형 때문에 겨울엔 엄청 춥고 여름엔 엄청 덥기도 해. 양구에는 다양한 특산물이 있어. 양구의 대표 특산물로는 곰취, 시래기, 벌꿀, 사과 등이 있지. 특히 양구의 곰취는 관련 축제도 있을 만큼 유명해. 양구에는 관광할 수 있는 여러 장소가 있어. 한반도섬, 양구꽃섬, 양구수목원, 양구백자박물관, 국토 정중앙천문대, 박수근 미술관 등등 재미있는 곳이 많으니까 한번 찾아봐. 특히 한반도섬은 그냥 걸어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짚라인을 타고 들어갈 수도 있다고. 양구에도 양구를 대표할 만한 축제들이 있어. 5월에 열리는 곰취축제, 8월에 열리는 배꼽축제, 10월에 열리는 함춘문화예술제가 그렇지. 어때? 이처럼 양구는 그저 한반도의 정중앙이라는 상징만 있는 곳이 아닌 볼거리도 즐길거리도 많은 곳이야. 양구로 놀러와. 꼭 놀러오는 고향.